미국과 러시아가 냉전 이후 최대 규모의 포로 교환 합의를 진행했습니다. 이 가운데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백악관 측이 돈을 건넨 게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플로리다주의 한 세탁소에서 대형 폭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당시 손님들은 건조기가 사용 도중 굉음과 함께 폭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과거 3억 달러가 넘는 가격에 판매됐던 맨해튼의 한 건물이 부동산 침체 여파로 최근 40분의 1 가격에 매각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캘리포니아 남부 지역에서 정교하게 제작된 가짜 주차 티켓이 기승을 부리고 있어 당국이 주민들에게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최근 미 전역에서 유타주가 가장 살기 좋은 주로 뽑힌 가운데 반면 캘리포니아주는 최악이라는 보고서가 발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1일 첫 소식입니다. 미국과 러시아가 냉전 이후 최대 규모의 포로 교환에 합의했습니다. 모두 24명의 정치범과 전직 스파이 등이며 미국인 3명도 포함됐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백악관 측이 돈을 주고 거래를 했을 것이라며 포로 교환을 평가절하했습니다. 여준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간첩 혐의로 16년형을 선고받고 러시아 당국에 구금됐던 월스트리트저널 에반 게르시코비치 기자가 귀국길에 오릅니다. 전직 미 해병인 폴 웰런도 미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미국과 러시아가 정치범과 스파이 등 수감자들을 서로 풀어주는 데 합의했습니다. 모두 24명으로 미국 등 서방 국가에 수감 중이던 러시아 측 수감자와 맞교환 방식으로 이뤄졌습니다. 러시아는 게르시코비치 기자 등 미국인 3명을 포함해 러시아의 야당 정치인인 일리아 야신 등 16명을 석방하고 서방에선 8명을 러시아로 돌려보냈습니다. 냉전 이후 미국과 러시아 간 최대 규모의 수감자 교환입니다.
They never gave up hope. We can't imagine what they've been through, all of you. Can't imagine their joy right now. They're home.
하지만 트럼프 전 대통령 측은 이번 협상에 강한 의구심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대선을 앞두고 외교 성과를 위해 러시아에 큰 돈을 준 게 아니냐는 겁니다. 이에 대해 트럼프 전 대통령은 SNS를 통해 자신이라면 러시아에 돈을 주지 않고 포로를 데리고 왔을 것이라며 미래를 위한 나쁜 선례가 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President Trump has said repeatedly that he could have gotten the hostages out without giving anything in exchange. What do you say to that? What do you say to President Trump now?
Former president.
Why didn't he do it when he was president?
이번 수감자 교환이 트럼프의 힘을 보여주는 것이란 해석도 나왔습니다.
But we have to ask ourselves, why are they coming home? And I think it's because bad guys all over the world recognize Donald Trump's about to be back in office, so they're cleaning house. That's a good thing, and I think it's a testament to Donald Trump's strength.
실제 일각에선 바이든 행정부가 이번 교환을 위해 상당한 대가를 치렀을 것이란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백악관 측은 이번 교환에서 돈이 오가지도 않았고 러시아에 대한 제재도 변한 것이 없다고 재차 반박했습니다. MBC 뉴스 여준호입니다.
플로리다주의 한 코인 세탁소에서 대규모 폭발이 발생해 일부 손님들이 부상을 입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오칼라 소방국에 따르면 지난 30일 오후 6시 19분쯤 클래식 세탁소에서 폭발 사고가 발생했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소방대원들은 현장에서 코인 세탁소가 연기와 불꽃에 휩싸여 있었고 지붕이 파괴되고 깨진 유리와 금속 등 폭발 잔해가 곳곳에 퍼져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Put her clothes in the dryer, and when she hit the button, it just said, that's when the explosion happened. He ended up breaking his leg and getting all types of burns.
당시 매장에 있던 손님들은 건조기에 옷을 넣고 작동을 하려던 순간 폭발이 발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사고로 4명의 부상자가 발생한 가운데 2명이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상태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세탁소와 인접한 상점 7곳도 현재 정상 영업이 불가능한 상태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당국은 이번 폭발 원인을 가스 누출로 추정하고 있으며 현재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20년 전 3억 달러를 넘는 가격에 팔렸던 맨하튼의 한 사무용 빌딩이 최근 40분의 1 가격으로 매각됐습니다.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USB 리얼티 인베스터스가 소유한 맨하튼 50번가 웨스트 135번지의 23층 높이의 건물이 지난달 경매에서 850만 달러에 낙찰됐습니다. 지난 2006년 해당 건물의 매매 가격은 3억 3,200만 달러에 팔렸고 모든 사무실이 임대됐었지만 현재는 35%가량이 사용되고 나머지는 공실인 상태가 지속되면서 최근 97.5% 할인된 가격에 팔렸습니다. 해당 빌딩은 건물주와 토지 소유주가 분리된 가운데 늘어난 공실로 건물주가 매달 납부해야 하는 토지 사용료 부담을 감당하지 못하면서 헐값에 처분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같은 상황은 팬데믹 기간과 그 이후에도 재택근무가 일반화되면서 사무실의 수요가 이전보다 급감한 데다 고금리 장기화로 이자 부담이 늘어나면서 부동산 침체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지난 6월에도 맨하튼 센트럴파크 인근의 한 빌딩도 매입가보다 70% 할인된 가격에 팔리기도 했습니다. 캘리포니아 남부 지역에서 가짜 주차 티켓과 허위 통행료 청구서가 기승을 부리면서 주민들에게 각별한 주의가 당부됐습니다. 알함브라 경찰국은 최근 사기범들이 가짜 QR코드가 기재된 주차 위반 티켓을 제작한 뒤 발부해 과태료를 챙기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당국은 가짜 티켓에는 주차 단속국이라는 명칭과 티켓 넘버가 적혀 있으며 53달러의 벌금을 납부하라고 명시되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하단에는 온라인 사이트와 QR코드를 스캔해 벌금을 납부할 수 있다며 허위 링크로 접속을 유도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가짜 주차 티켓이 매우 정교하게 제작돼 주민들이 쉽게 구분하기 어려울 뿐더러 만약 가짜 QR코드나 링크로 접속했다면 개인정보 또한 유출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연방수사국 FBI도 최근 가짜 티켓과 더불어 미 전역에서 허위 통행료 청구 사기 또한 확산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당국은 가짜 티켓으로 의심되는 티켓을 받았다면 반드시 각 지역의 교통국 공식 웹사이트에서 티켓 번호를 조회해 볼 것을 조언했습니다. 최근 얼바인에서 바이크를 타고 돌아다니며 공중 화장실을 파괴하는 사례가 급증해 당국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오렌지 카운티 경찰국은 얼바인 공원을 중심으로 폭죽이나 야구 방망이 등을 이용해 화장실을 부수고 쓰레기를 태우는 등 심각한 피해 사례가 몇 개월 동안 증가하고 있다며 지금까지 확인된 화장실만 6곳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They're horrible. It's scary, actually. I wouldn't send my daughter out there now, even with, if I'm at work and the nanny goes there, we wouldn't send her out there. It's just not something we would do.
또 경찰은 피해 화장실 근처마다 타이어 자국이 남아있는 걸 봐서는 전기 자전거나 불법적으로 등록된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는 일명 폭주족들의 소행으로 파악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당국은 지난 일주일 동안 공공장소에서 불법 전기 오토바이 3대를 압수하는 등 수사망을 펼쳐나가고 있지만 아직까지 체포된 사람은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경찰은 추가 피해를 조사 중에 있다면서 주민들의 적극적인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뉴저지주에서 30년 전 사망한 참전용사의 유해가 매장되지 않은 채 방치된 사실이 알려지면서 가족들이 장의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유족에 따르면 지난 6월 참전용사 장례 관련 단체로부터 1993년에 사망해 묘지에 묻혀 있다고 믿었던 아버지의 유해가 여전히 장례식장 지하에 보관돼 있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유족들은 아버지의 사망 이후 가족과 함께 묘지를 자주 방문하고 참배를 해왔다며 당시 매장 책임자였던 존 F. 플래거 장의사를 고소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How did he rest in peace for 31 years if he's treated like nothing, like down in the basement?
이에 대해 장의사는 당시 조문과 화장을 진행한 후 유해를 묘지에 묻는 최종 절차를 위해 유족에게 연락했지만 답이 없었고 유족의 요청을 받을 때까지 유해를 보관해왔다고 주장했습니다. 유족 역시 연락을 받은 적이 없으며 장의사가 화장 후 몇 주 안에 유해를 묘지에 매장하겠다고 말했다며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매년 13만여 명이 참여하는 대규모 행사인 샌디에고 코믹콘에서 성매매 현행범으로 14명이 체포됐습니다. 캘리포니아 법무부의 샌디에고 성매매 TF팀은 코믹콘이 열린 지난 25일부터 27일까지 인신매매범들을 체포하기 위한 잠복 수사를 펼친 결과 14명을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태스크포스팀은 성매매를 권유하는 내용의 비밀 광고를 부착하는 방식으로 범죄자들을 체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까지 구출된 피해자는 모두 10명으로 이 가운데 16살 미성년자도 확인됐으며 현장에서 경찰과 함께 있었던 아동복지 서비스 관계자와 피해자 옹호 기관들의 도움을 받아 회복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체포된 용의자 14명의 신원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LA에서 대규모 구리 절도 단속이 실시됐습니다. LA시 정부는 LA 경찰국의 헤비메탈 태스크포스 팀이 현재까지 2,000파운드의 도난된 구리 전선을 압수하고 82명의 용의자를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지난 1월 구리 전선 도난으로 인해 한 지역에서만 3,700개의 가로등이 꺼지며 공공안전이 위협을 받자 케빈 드레온과 트레이시 파크스 시 의원은 이를 대응하기 위해 올해 초 헤비메탈 태스크포스팀을 구성했습니다. 체포된 82명 가운데 60명에게는 중범죄 혐의가 적용될 전망입니다. 시 당국은 범죄자들이 손톱 등으로 금속 패널을 파손시키는 수법을 사용하고 있으며 구리 절도로 인해 피해 복구 비용에만 수천만 달러가 소요됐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패사데나에서는 금속 절도 용의자를 체포하기 위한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에게 $10,000의 보상을 제공하는 등 추가적인 대응 조치를 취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24년 가장 살기 좋은 주 순위에서 캘리포니아주가 하위권에 머물렀습니다. 컨슈머 어페어스가 미국 50개 주와 워싱턴 DC를 대상으로 올해 가장 이주하기 좋은 주 순위를 매긴 결과 캘리포니아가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연구팀은 다양한 정부 기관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비용 적정성과 경제 상황, 교육과 건강, 삶의 질, 안전의 5개 카테고리를 비교 분석했습니다. 캘리포니아는 이 모든 부문에서 낮은 점수를 받았으며 연구팀 대변인은 낮은 지표와 지속적인 인구 유출을 언급하며 캘리포니아가 중대한 도전적 과제에 직면했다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올해 이주하기 나쁜 주로는 캘리포니아에 이어 뉴멕시코와 텍사스, 루이지애나, 알래스카가 뒤를 이었습니다. 한편 유타주는 재산세 정책으로 비용 적정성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고 경제와 삶의 질 부문에서도 각각 3위를 기록하며 가장 살기 좋은 주로 선정됐습니다. 암호화폐 테라루나 폭락 사태의 핵심 인물 권도형 씨가 한국으로 송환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당초 미국 송환 가능성이 높았지만 몬테네그로 법원 확정 판결이 나오면서 상황이 뒤집혔습니다. 조이명 기자입니다.
몬테네그로 항소법원은 현지 시간으로 어제 권도형 씨의 한국 송환을 결정한 지방고등법원 판결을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항소법원은 한국이 미국보다 먼저 범죄인 인도 요청을 보내왔기에 우선순위를 부여한 1심 판결이 정당하다고 판결했습니다. 또 권 씨를 한국으로 약식 인도한다는 고등법원 판결 또한 검찰이 항소하지 않았으므로 법적 구속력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로써 권 씨는 특별한 변수가 없는 한 조만간 한국 송환 절차를 밟을 것으로 보입니다. 2022년 테라루나 폭락 사태 이후 잠적했던 권 씨는 지난해 3월 몬테네그로 공항에서 위조 여권을 사용하다 검거됐습니다. 한국과 미국 사법당국이 각각 권 씨의 송환을 요구하는 상황에서 어디로 신병을 인도할지를 두고 몬테네그로 현지 당국의 판단이 엇갈리면서 1년 넘게 공방이 벌어졌습니다. 지난 3월 항소법원의 결정으로 권 씨의 한국행이 거의 확정됐다가 몬테네그로 법무부가 제동을 걸면서 원점으로 돌아갔지만 최근 대미 관계를 의식해 권 씨의 미국 송환을 주장해왔던 법무장관이 개각으로 물러나면서 또 한 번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권 씨는 경제범죄에 대해 중형을 선고하는 미국보다 상대적으로 형량이 가벼운 한국행을 요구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형사사건과 별도로 진행되는 미국 당국과의 민사소송에 대해 지난 6월 우리 돈으로 약 6조 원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벌금 납부에 합의했습니다. 권 씨가 한국으로 송환돼 조사를 받더라도 아직까지 가상자산 사기에 대한 국내법이 미비한 상황이라 솜방망이 처벌이 이뤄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희명입니다.
이루고 싶은 꿈이 있나요? 오늘의 도전이 PCB의 능력을 만나면 내일의 더 큰 가능성이 되니까. 오늘의 Possibility, 내일의 Possibility. 만나보세요. Possibility Elevated. PCB Bank.
힘들고 어려울 때 실력 있는 변호사가 필요하십니까? 60년 역사의 대형 로펌 KMFM 로펌의 최미수 변호사와 함께하세요. 교통사고, 민사법, 형사법, 가정법 등 풍부한 경험과 최고의 실력으로 완벽하게 도와드립니다. 최고의 보상을 책임지는 실력 있는 대형 로펌. 도움이 필요할 때 강한 힘이 되는 변호사. KMFM 로펌 최미수 변호사. 213-427-2350.
티몬과 위메프 정산지연 사태와 관련해 검찰이 동시다발 압수수색을 실시했습니다. 구영배 큐텐 대표에 대해서는 1조 원대의 사기 횡령 혐의가 적용됐습니다. 박진주 기자입니다.
검찰이 티몬과 위메프와 계열사 등 10곳을 압수수색했습니다. 큐텐그룹의 구영배 대표를 비롯한 경영진 자택도 수색에 포함됐습니다. 영장에 적시된 혐의는 1조 원대의 사기와 400억 원대 횡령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입점한 판매자에게 정산금을 지급하지 않고 큐텐의 자회사 인수에 티몬과 위메프의 정산금을 가져다 쓴 과정에 불법성이 있다고 본 겁니다. 검찰 수사가 속도를 내는 가운데 판매자인 중소상공인들은 잇따라 고소장을 접수했습니다.
경영 악화에도 판매자 및 소비자를 기만하고 지속적으로 판매와 구매를 유도하는 사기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17개 업체만 150억 정도.
중소상공인들은 정부와 금융당국의 관리 소홀도 질타했습니다.
은행과 관리 감독해야 될 정부와 그리고 큰 회사를 운영하는 오너들의 본인만이 살겠다고 하는 그런 마인드가 합쳐져서 이번 사태가 났다고 봅니다.
한국소비자원은 환불 피해를 입고 있는 소비자들의 집단 분쟁 조정 신청을 받기 시작했는데 하루 만에 1,700건을 넘겼습니다. 네이버페이와 카카오페이에서 환불을 받았다는 사례가 나오고 있지만 대부분의 카드 결제 취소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부모님 모시고 아이랑 다 같이 가려고 3월 달에 이미 결제를 다 해둔 건데 2주에서 3주 정도 이후에 결과가 나올 거다.
환불이 지연됨에 따라 금융당국은 카드사를 소집해 배송 정보가 확인된 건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환불을 하라고 지도했습니다. 최상목 부총리는 소비자와 판매자의 피해가 최소화되도록 이미 발표한 최소 5,600억 원 규모의 지원 대책을 신속히 집행하고 필요시 추가적인 지원 방안도 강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MBC 뉴스 박진주입니다.
같은 아파트에 사는 이웃 주민에게 일본도를 휘둘러 살해한 30대 남성이 구속됐습니다. 정부의 도검 관리가 허술하다는 비판이 나오자 경찰이 재발 방지 대책을 내놨습니다. 송정훈 기자입니다.
이웃에 사는 40대 가장을 일본도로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는 37살 백모 씨가 영장실질심사에 출석했습니다. 등산용 모자에 마스크를 착용한 백 씨는 평소 칼을 들고 다녔는지 묻는 취재진 질문에 아니라고 답했고 범행 이유를 묻자 스파이를 운운하며 횡설수설하기도 했습니다. 피해자에게 미안한 마음이 없느냐는 질문에는 딱 잘라 없다고 답했습니다. 유가족들이 죄송한 마음 없으세요? 없습니다. 오히려 피해자가 자신을 미행했다며 자신은 심신미약 상태에서 범행한 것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법원은 도주 우려가 있다며 백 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비슷한 시각 두 아이의 아빠였던 피해자의 빈소에선 발인이 진행됐습니다. 유족과 지인들은 반복되는 이상동기 범죄에도 정부는 마땅한 대책이 없다고 성토했습니다.
이런 사고가 한두 번도 아니고 지금 계속 최근에 묻지마 살인이 발생하고 있는데 이걸 이제 방치하는 거 아니냐, 국가가.
경찰은 우선 소지 허가가 된 도검 8만 2천 정에 대해 전수점검을 하기로 했습니다. 또 새로 도검 소지를 허가받으려는 신청자에 대해서는 정신질환, 범죄 경력이나 가정폭력 이력을 확인하는 절차를 신설할 방침입니다. MBC 뉴스 송정훈입니다.
휴가철 붐비는 김해공항 진입로에 떡하니 세워둔 불법 주차 때문에 공항을 오가는 대형 버스 등이 오가지 못하는 등 큰 차질이 빚어졌습니다. 운전자는 해외로 출국해버렸고 견인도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유태경 기자입니다.
부산 김해공항 1층 도착층 진입로. 공항 리무진 버스가 거의 멈춰선 뒤 느릿느릿하게 빠져나가고 또 다른 차량들도 급하게 속도를 줄인 뒤 조심스레 지나갑니다. 진입로 입구에 주차된 검은색 차량을 피해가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그 차량 때문에 차가 회전을 못하고 끼어 있더라고요. 노선 버스들은 다 한 블럭 더 가서 유턴해 갖고 지금 들어오거든요.
이 차량은 지난달 30일 새벽부터 불법 주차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휴가철 김해공항 이용객이 폭증하면서 5,300여 대 수용 가능한 공항 주차장이 만차가 되자 비행기 시간에 쫓긴 해외 여행객이 차를 세워두고 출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때 이 차량 뒤로 다른 차들도 불법 주차를 하며 진입로 통행에 극심한 차질이 빚어졌습니다.
불법 주차된 차량이 차로를 막아서면서 다른 차들은 길을 우회하거나 아니면 아슬아슬하게 지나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차량이 주차된 곳은 도로교통법상 도로가 아닌 한국공항공사 사유지로 강제 견인이 불가능했습니다.
보기에는 도로처럼 보이지만은 고시된 도로가 아닌 편의성을 위해서 공사에서 만들어 놓은 내부 통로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래서 공항공사 측은 해외에 있는 운전자와 연락해 사설업체를 불러 견인하기로 협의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차량은 수소 차량으로 견인 방식이 일반 차량과 달라 견인 작업은 결국 불발됐습니다.
견인해보려고 했는데 여기 좁으니까 보조바퀴가 이 사이에 안 들어가요. 그래서 왔다가 그냥 갔어요.
공항 측은 차량을 주차한 운전자가 해외에서 귀국하는 대로 차를 옮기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유태경입니다.
인터넷과 SNS에서 화제가 된 소식들 알아보는 투데이 와글와글입니다. 파리올림픽 사격 은메달리스트인 김예지 선수가 해외에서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에 이어 주요 외신과 패션 잡지까지 김예지 선수를 주목하고 있는데요. 지난달 31일 미국 CNN은 인터넷 한국의 신기록을 세운 올림픽 저격수와 사랑에 빠지다라는 제목의 기사로 김예지 선수의 인기를 집중 조명했는데요. 파리 올림픽 출전 후 소셜미디어를 뜨겁게 달군 31살 한국 사격 선수, 믿기지 않을 정도로 멋지고 무심하게 세계 기록을 깬 인터넷 스타라고 소개하면서 그의 모자와 안경은 사격에서 단지 기능적인 역할을 하지만 런웨이에 있어도 어색하지 않다고 극찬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 화제가 된 과거 경기 영상들도 언급했는데요. 김혜지는 짧은 단발머리 위에 모자를 거꾸로 쓰고 사격 안경을 통해 강철 같은 시선으로 표적을 응시하고 있다며 마치 공상과학 영화에 나올 법한 모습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지난 5월 아제르바이잔에서 열린 국제사격연맹 사격 월드컵 25m 권총 경기인데요. 김혜진은 세계 신기록을 세우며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영상은 파리올림픽이 시작되고 SNS를 통해 재조명되고 있는데요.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는 영상에 댓글을 달아 김혜지를 액션 영화에 캐스팅해야 한다고 찬사를 보냈고요. 한 유명 패션 잡지는 공상과학 영화 속 암살자처럼 보였다고 묘사하기도 했습니다. 미국 NBC와 영국 BBC 등도 김혜지를 파리올림픽의 최고 스타로 꼽으며 극찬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휴가철 물놀이 계획 있으신 분들 중국 쇼핑몰에서 파는 어린이용 용품 잘 살펴보셔야겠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와 쉬인 등에서 판매되는 어린이용 물놀이 기구에서 기준치의 최대 200배가 넘는 발암물질이 검출됐습니다. 서울시가 어린이용 튜브와 물안경, 수영복 등 25개 제품에 대해 안전성 검사를 했더니 7개 제품에서 유해물질이 국내 기준치를 초과했는데요. 특히 어린이용 튜브 2개 제품에서는 불임 등 생식 기능에 영향을 끼치는 프탈레이트계 가소제가 기준치 대비 최대 290배, 어린이용 비치볼 공기 주입구에선 100배 이상 검출되기도 했습니다. 일부 비치볼은 본체에서도 암 발병 위험을 높이는 납과 카드뮴이 기준치를 훌쩍 넘겼습니다. 피부에 직접 닿는 수영복 2종도 중금속과 유해물질이 국내 기준에 못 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얼마 전 이탈리아 피렌체에서 한 여성 관광객이 동상에 올라가 음란 행위를 하는 모습이 공개돼 논란이 일었는데요. 이번에는 피렌체 유명 관광지 분수에서 상의를 벗고 수영을 하는 여성의 모습이 포착돼 또다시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분수대 안에서 유유히 물살을 가르는 여성. 자기 집 앞마당인가요? 상의를 모두 벗은 채 검은색 바지만 입고 수영을 즐기고 있네요. 이탈리아 피렌체의 관광명소 산토 스피리토 성당 앞 광장 분수대에서 촬영된 영상인데요. 수영하던 여성이 영어를 사용했던 것으로 볼 때 관광객으로 추정되고요. 당시 주변에 있던 사람들에게 물에 들어오라고 권유까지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500년이 넘은 유서 깊은 예배당 바로 앞에서 상의를 벗은 채 수영하는 관광객의 모습에 누리꾼들은 저런 차림으로 수영을 하는 건 바람직하지 못하다, 너무 무례하다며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얼마나 굶었는지 뼈만 남은 앙상한 몸, 움직이기조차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한 중년 여성이 인도 정글에서 처참한 몰골로 발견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달 27일 인도의 한 숲에서 다리에 족쇄가 채워진 채 나무에 쇠사슬로 묶여있는 여성을 한 목동이 발견해 경찰에 신고했는데요. 발견 당시 여성은 심각한 탈수 상태였고요. 경찰이 여성의 신원을 확인한 결과 50대 미국인으로 비자는 이미 만료된 상태였다고 합니다. 오랜 굶주림으로 말조차 할 수 없었던 여성은 전 남편이 자신을 나무에 묶어놨다, 40일간 음식을 먹지 못했다는 메모를 남겼는데요. 현재 여성은 우울증 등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고요. 경찰은 여성을 묶어놓고 도주한 것으로 추정되는 전 남편을 살인 미수 혐의로 쫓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투데이 와글와글이었습니다.
이상으로 8월 1일 목요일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